꼭 한번 만나고 싶다 방해인. 지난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한 사람 첫 번째 이야기로 만났던 이승훈에 이어 이번 주에 만나볼 사람은 방해인입니다. 방해인 선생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떤 헌신을 하였는지 달달 말씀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을 읽고 출발해 보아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어요. 그 중에 가장 지키기 어려운 말씀은 무엇인지 어린이들과 나누어 보세요. 거짓말하지 않기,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원수를 사랑하기 등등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키고 실천했던 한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그분은 누구인지 성경 이야기를 읽어보아요. 믿음 뉴스의 기자가 속보를 전하고 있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았던 방해인 선생님이 한센병 환자들을 돕던 중에 병에 걸려 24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는 소식이에요. 뉴스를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 헌신, 실천, 살아있는 믿음과 같은 중요한 단어들을 찾을 수 있는데, 이러한 단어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고 실천하며 살아있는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던 방해인 선생님의 삶을 엿볼 수가 있어요. 삶으로 톡으로 넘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방해인 선생님을 기억하며 각자의 다짐을 담아 빈칸을 채우도록 해주세요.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사랑하면서 헌신하면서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겠습니다 하는 어린이들의 다짐을 격려해 주시고 믿음을 따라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다시 한번 함께 다짐하도록 해주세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림의 표에서 첫 글자부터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있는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을 순서대로 찾아 선을 그은 후 빈칸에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다 함께 찾은 말씀을 읽으며 믿음의 어린이가 되기로 약속해요. 방해인 선생님은 고아들을 위해 전주 서문교회 사람들과 함께 힘을 합쳐 모금운동을 하고 고아원을 세웠어요.
이렇게 전주 지역에 최초로 세워진 고아원은 그 역사적 의미를 인정받아 전주 미래유산으로 지정되었지요. 궁금해 궁금해 자료를 읽으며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고 방해인 선생님의 헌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도록 해요. 말씀대로 행하는 살아있는 믿음을 보여주었던 방해인 선생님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기로 약속하며 십자가 다짐문을 만들어 보아요. 선생님들께서는 교재를 참고하여 색종이를 크기에 맞춰 잘라 준비해 주시고 총회 교육자원부 홈페이지에서 도안도 다운받아 준비해 주세요. 두 가지 색깔의 색종이를 세 등분으로 접고 색종이 두 장을 겹쳐 딱지 6개를 접어요. 그리고 다짐문 위에 십자가 모양으로 붙이면 완성! 다짐문에 이름을 적어넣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점점 확장시켜 나가는 사람이 되기를 다짐해요. 마음의 꼭에서는 말씀 행함 체크리스트를 작성해 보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떤 말씀을 실천할지 생각하여 빈칸에 적은 뒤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스스로 점검하면서 말씀대로 실천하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말씀대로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과를 마무리해요.